여기는 파주에 있는 파인빌 골프 클럽이에요. 여기도 파3장이 관리가 좀 잘 되어 있다고 해서 오늘은 여기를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최대 거리는 120m 정도고요. 보통 90m에서 100m 이 정도 거리가 제일 많다고 해요. 그 외에는 짧은 어프로치 거리의 홀들이 많다고 합니다. 잔디가 좀 듬성듬성하긴 하다. <laughs> 얇게 잘 깎아놨네, 짧게. 그리고 사람이 되게 많네. 그린이 살짝 풀이 좀 길어서 살짝 느리네요. 여기는 3번 홀이고요. 거리는 83m인데 오르막 경사가 5m가 있어요. 그래서 넉넉히 90 정도 보고 쳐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린 경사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게 그린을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 3번 홀인데 3번 홀까지는 그렇게 그린 경사가 별로 없어서 괜찮아요. 그냥 넉넉하게 90까지 정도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4번 홀은 78m예요. 홀은 살짝 내리막 경사고요. 지금 오전 시간인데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이용객이 되게 많아서 주중인데도 불구하고 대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파3장임에도 불구하고 대기가 좀 많으니까 좀 그 점을 참고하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홀은 약간 우측으로 좀 휘어 있고요. 그린은 비교적 평지로 보여요. 여기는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초보자분들이 많이 연습을 하러 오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프로님들께서 여기서 레슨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외부에서도 이렇게 오셔서 레슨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홀 아웃하는 시간이 조금씩 다 오래 걸리고 그래서 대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5번 홀은 80m고요. 좌측이 완전히 언덕이 되게 높은 그런 내리막으로 형성된 해저드랑 저쪽으로 가면은 어프로치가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좌측은 아예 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측이 조금 좁아요. 그래서 그냥 깃대로 바로 보시거나 아니면 살짝 우측을 보고 샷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장점이 월요일날 프로님과 함께 이렇게 숏게임 레슨을 받을 수 있는 그 무료 레슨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1시간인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 때문에 더 이용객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오르막 경사가 굉장히 심해요. 그리고 그린이 잘 안 보이고 핀밖에 안 보여서 샷을 하실 때 그린에 사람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샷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좌측은 비교적 평지인데 우측의 경사가 상당히 심하고요. 좌측보다는 아무래도 우측이 조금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핀도 약간 우측에 꽂혀 있어요.
오케이.
여기는 7번 홀이고요. 7번 홀 거리는 124m입니다. 평지고요. 티박스에서 봤을 때는 살짝 내리막인데 그린은 평지예요. 왼쪽이 경사가 조금 높고요. 우측은 그냥 내리막으로 이렇게 쭉 흘러요. 좌측에서 우측으로 흐르는 경사이기 때문에 우측보다는 좌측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잔디 상태도 그렇고 그린도 느리고 그냥 이 파주 지역 분들이 이제 그렇지, 무료 레슨이 있다는 그런 장점.
이용하시는 지역 골프장. 음,
그리고 프로들이 왜 여기를 많이 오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가 있으니까 그러겠지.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일반 아마추어들이 연습을 하기에는 나는 비추야. 왜냐면 잔디 divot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잔디가 좋은 곳도 있지만 없는 곳도 많으니까 가격 대비해서 그렇게 되게 추천할 만한 그런 파3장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평일 주중인데도 대기가 너무 많으니까.
맞아.
8번 홀은 65m입니다. 티박스 앞쪽에 큰 해저드가 있고 그 뒤쪽으로 그린이 이렇게 딱 있어요. 그린은 좀 큰 편이고 그린 주변에 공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프로치 할 공간은 별로 없습니다. 그린 뒤쪽으로 내리막 경사가 있는데 저기서 트러블샷 연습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9번 홀은 44m고요. 여기는 오르막 홀입니다. 깃대 앞쪽으로 그린 밑에 큰 벙커가 있고요. 벙커 경사 또한 상당합니다. 여기는 언덕으로 하나, 둘, 세 개, 언덕이 한 3개쯤 있는 그런 오르막 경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른 특별한 어려운 거는 없어요. 그냥 여기도 마찬가지로 짧은 어프로치 거리의 그런 홀이기 때문에 그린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르막 어프로치 연습을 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벙커 연습이나.